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부터 행복한 유년부 예배실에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리는 친구들, 그리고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오늘도 함께 예배를 드려요. 우리 함께 예배를 준비해 볼까요? 첫 번째, 단정한 옷을 입어요. 두 번째, 바른 자세로 예배 드려요. 세 번째, 성경책을 준비해요. 자, 우리 함께 모두 준비가 되었다면 떠나볼까요? 출발! 우리 오늘 친구들과 함께 부를 찬양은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곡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일어서서 함께 신나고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들으라 들으라 말씀 향해 마음과 귀를 열어 행하라 행하라 말씀 듣고 온 힘을 다하여 나는 말씀에 순종해 사람 되어 주복음 전하리라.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제자로 살아갈래. 나는 말씀의 사람, 순종의 사람, 예수님이 함께 계셔 언제나 힘주시니 말씀에 순종해 사람 되어 주복음 전하리라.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나는 예수님의 제자. 들으라 들으라 말씀 향해 마음과 귀를 열어 행하라 행하라 말씀 듣고 온 힘을 다하여 나는 말씀에 순종해 사람 되어 주복음 전하리라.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제자로 살아갈래. 나는 말씀의 사람, 순종의 사람, 예수님이 함께 계셔 언제나 힘주시니 말씀에 순종해 사람 되어 주복음 전하리라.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나는 예수님의 제자.
이제 우리 함께 말씀을 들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함께 성경책을 찾아서 읽어볼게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오늘은 이것만은 꼭 지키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들어보아요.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영상을 보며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소리를 내어서 함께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것만은 꼭 지키렴 하고 내려주신 열 가지 명령이 있어요. 이것이 무엇일까요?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똑똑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대답한 것처럼 정답은 바로 십계명이에요. 십계명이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지키라고 내려주신 열 가지 명령을 의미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두 돌판에 직접 새겨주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궁금하지 않나요? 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두 돌판에 나누어서 새겨주셨을까요? 왜 돌판이 두 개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십계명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기 때문이에요. 먼저 왼쪽 돌판에는 네 가지 명령이 새겨져 있어요. 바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새겨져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돌판에는 여섯 가지 명령이 새겨져 있어요. 이 여섯 가지 명령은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이 새겨져 있어요. 이렇게 십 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두 가지로 구분하여 지킬 수 있는데 오늘은 우리 오른쪽 돌판에 새겨져 있는 이웃 사랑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우리 오른쪽 돌판에는 어떤 말씀이 새겨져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도 함께 따라 읽어보세요. 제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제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 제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제구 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십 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오른쪽 돌판에 새겨진 말씀대로 부모님을 공경하고 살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십 계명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만은 꼭 지키렴 하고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주신 말씀이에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제오, 육, 칠, 팔, 구, 십 계명은 사회 규범과도 관련이 깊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현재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되는 말씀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여기 지하철 안에서 한 어린이가 할머니께 자리를 양보하고 있네요. 어른을 공경하는 아주 예쁜 마음이에요. 이 모습은 제오, 육, 칠, 팔, 구, 십 계명 중에서 어떤 계명과 관련이 있어 보이나요? 네, 맞아요. 바로 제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와 관련이 있어요. 우리는 부모님을 사랑하고 어른을 공경해야 해요. 이렇게 부모님과 어른들을 공경하는 것은 우리가 지켜야 하는 사회 규범이에요.
우리 함께 다음 그림을 볼까요? 헉, 남을 미워하고 살인을 저지른 정말 끔찍하고 무서운 그림이에요. 이 그림은 제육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와 관련이 있는 그림이에요. 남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이렇게 살인을 하는 것은 당연히 처벌받아야 하는 큰 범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꼭 지켜야 하는 사회 규범이에요. 헉, 어머, 이번에는 한 어린이가 핸드폰으로 보지 말아야 하는 영상을 몰래 보고 있어요. 부모님 몰래 우리 친구들이 보지 않아야 할 몰래카메라 혹은 음란물 동영상을 보고 있어요. 이러한 행동은 제칠 계명과 깊은 관련이 있어요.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도 역시 우리가 지켜야 하는 사회 규범이에요. 이렇게 몰래 카메라나 음란물 동영상을 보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칠 계명을 어기는 행동이에요. 우리는 남의 물건이 더 좋아 보일 때가 있어요. 하지만 상대방의 물건이 더 좋아 보인다고 해서 그 물건을 훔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이 어린이는 자기 것이 아닌 남의 돈을 탐내고 그 돈을 훔치고 있어요. 이러한 행동은 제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와 관련이 있어요. 남의 물건을 훔치는 것은 절도죄에 해당하는 잘못된 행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계명도 우리가 꼭 지켜야 하는 사회 규범이랍니다. 이번에는 거짓말을 퍼뜨리는 어린이가 등장하고 있어요. 친구가 실제로 하지 않은 일을 거짓으로 꾸며내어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거짓말을 퍼뜨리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이에요. 그리고 사기죄에 해당되는 잘못이에요. 이러한 행동은 십 계명 중 제구 계명과 관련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어요. 제구 계명 역시 우리가 지켜야 하는 사회 규범이에요.
마지막으로 한 친구가 내가 가진 것이 아닌 다른 친구들의 것을 탐내고 있어요. 욕심내고 있어요. 이렇게 남이 가진 것을 탐내고 욕심을 부리는 마음만으로는 우리가 처벌을 할 수는 없겠지만 이러한 마음 때문에 더 큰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늘 조심하고 주의해야 해요. 남의 것을 탐내고 욕심내는 이러한 마음은 제십 계명과 관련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마지막 십 계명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켜야 하는 사회 규범과 관련이 있어요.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과 마찬가지로 십 계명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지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어요. 십 계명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 지켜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십 계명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지켜야 할 사회 규범과도 관련이 있음을 살펴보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때 사회 규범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것만은 꼭 지키렴 말씀하셨어요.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회 규범을 지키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모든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제오 계명부터 제십 계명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행복한 유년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명령하신 십 계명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지켜야 하는 사회 규범과 관련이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규범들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우리 행복한 유년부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행복한 유년부 친구들, 오늘 말씀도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잘 들었나요?
아까 처음에 전도사님이 안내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행복한 유년부 예배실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 함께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싶은 친구들은 언제든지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